총 0.02g입니다. 결제는 앞쪽에서 도와드릴게요.
살이 화폐인 세상.
북한의 BMI 지수가 만장 1kg이 국제통화로
일명 메가톤 바이러스.
우리가 몰랐던 그 충격적인 이야기. 쪄야 한다. 빠지면 모든 것이 끝이다.
저 진짜 살 찌워야 돼요. 더 빠지면 저 진짜 끝이에요.
빨리 꺼져.
말로는 안 되는 사람이군요.
그 치열한 세상의 비열하고 잔인한 현실.
오뚜기 S24.
어이가 없네.
나도 살 있을 만큼 있어. 됐고 나가라고. 에? 지랄하네. 이거 완전 사기꾼이구만. 당장 안 일어나?
그만하시죠.
그리고 애틋한 사랑 이야기.
오빠 살 없이도 살 수 있겠어?
손 이리 줘봐.
아니, 우리 헤어지자고.
내 눈엔 오직 너밖에 안 보여서. 그래서 난
과연 그 혼돈의 세상에서 그는 살아남을 것인가?
내가 조금만 더 빨랐으면.
오빠, 이게 현실이야. 살 없는 사람들은 매일이 지옥 같다고. 그런 세상에서 오빠가 살 수 있을 것 같아?
3월 27일 단독 공개. 메가톤.